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약속을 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할 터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땅에 내려오셔서 제한된 생애를 사셔야 되는 곳에서 하신 일보다 하늘에 올라가 모든 권세를 쥐고 더 크게 하시는 일에 너희가 동참하고 있다. 너희가 그 권세를 같이 누리고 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약속됐던 말씀 기억나죠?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기를 못 누립니다. 왜 그렇죠? 우리의 기대와 좀 현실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이 다를까요? 우리는 그것이 권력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지금 한국이 어려움에 처해 있고 우리 또 교회들도 비난 속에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우리에게 땅끝까지 약속하신 사명을 들어주신다면 지금 우리 교회가 뭐 길 것도 없이 일주일만 매일 특별 새벽 기도회, 저녁 철야 금식 기도회 해서 나라와 아이 핵 문제와 교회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면 북한 핵이 모두 어, 달나라로 올라가서 자폭을 하고 한국 교회가 전부 세상 앞에 도덕성에 있어서나 그 유익함에 있어서나 그 실력에 있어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국방 문제를 다 해결하는 기적이 일어나고 당연히 교회라는 십자가는 금칠이 될 것이요, 밤에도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안 하시고 이, 이 비난을, 욕을 함께 먹으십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이라는 커다란 사건으로 시작됐지만 그 마지막이 바벨론 포로라는 말도 안 되는 어, 결과로 끝이 납니다. 바벨론 포로는 다만 이스라엘이 정치 군사적 면에서 실패하여 당한 것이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신앙적인 문제로 받은 벌인데 그 벌로 인한 그 멸망이 하나님 자신에게 얼마나 큰 부담이었느냐 하면 바벨론이나 이방 나라가 생각하기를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은 실력이 없다. 바벨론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믿는 신인 마로둑이 이스라엘이 믿는 여호와보다 더 높다. 그들의 신은 힘이 부족하다. 애굽에서 꺼낼 신은 있었, 실력은 있었지만 바벨론에게는 안 된다. 그 모욕을 감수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만들려고 했던 것, 우리 생애에 만들려고 했던 것은 우리 기대와 사뭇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보내어 이스라엘을 정화시킨 것처럼 하나님이 정치, 경제, 사회 문제에 어떤 안전보장이 아니다, 수단이 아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목적이요 하나님이 내용인 것을 요구하고 있다 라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오늘 우리 신약 시대에도 예수를 보낸 것은 예수가 권력을 가져 우리에게 권력을 나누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권력으로 해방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권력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주려고 하신다라고 하는 증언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왕이 되었으나 그게 절정이거나 끝이 아니라 시작인 것 같이 결혼은 시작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고 사랑하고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신분과 가문과 무슨 혈통과 뭘 다 극복해서 사랑이 이겨서 기어코 얻어내는 행복한 결합인데, 그 후는 내가 그때 눈에 뭐가 씌웠을까? 그때 왜 어머니한테 이제 항의하는 거죠. 왜 안 말리셨습니까? 말렸다. 더 말리셨어야죠. 그게 뭔가? 왜 결혼은 기대만 못한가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사랑이 환상이 아니고 실력이 되는 길에 들어섰고 시작이, 그 시작이 결혼이라는 걸 놓칩니다. 이 결혼은 사랑이 실제적인 힘이 되기 위해서 많은 것을 쌓아야 된다는 걸 가르치죠. 원망과 분노를 해결해야 됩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게 너무나 많죠. 왜냐하면 들이닥친 현실, 도전, 현실이 너무 큰데 대책이 없습니다. 충분히 벌어오지도 못하고 벌어온 것을 충분히 관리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